아니거든요. 그냥 그들의 말에 되게 귀를 기울였고 그들이 하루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에게 건네주는 댓글에 반응을 해줬고 또 내일 뭐 해줬으면 좋겠어요. 도티님 저 뭘 보고 싶어요. 라고 할 때 그 이야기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사실 나이가 꽤 있거든요. 네, 팔십육 년생 서른세 살이라 저보다 이제 어리신 선생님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네, 동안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어, 사실은 어, 지금 십 대들의 일상이라든지 그들을 온전히 이해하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분명히 세대 차이가 존재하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호응시킬 수 있었던 건 정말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이야기를 들으려고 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그러하거든요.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지만 그 매일매일 올라오는 영상에 달린 댓글을 단 하루도 한 시간 이상씩 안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물론 막 한 시간 집중해서 보지는 않지만 영상이 올라오면 사람들의 피드백을 확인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하트를 눌러주고 또는 댓글을 남겨주고 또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내일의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요. 네, 어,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하시다 보면 이 친구는 뭘 좋아할까? 뭐 아니면은 이 조는, 이 그룹은 어떤 걸 좋아하고 내가 어떻게 가르쳐야지 애들이 따라올까라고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뭐, 어, 선생님들 앞에서 좀 주제넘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이상하기는 하지만, 네, 조금 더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내 보시면 좀 공감을 얻을 수 있고 좀 훨씬 더 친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주로 만드는 컨텐츠는 게이밍 컨텐츠지만 가끔은 일상의 브이로그 영상들도 올려요. 네, 혹시 보신 분들 계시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실사로 출연해서 뭐 다양한 주제, 뭐 어디 해수욕장에 놀러 갔어요. 아니면 뭐 누구를 만나봤어요. 뭐 이런 주제 영상들도 올리는데요. 어, 특히나 그런 영상을 올릴 때 제 채널을 구독하는 시청자들이 저한테 굉장히 친밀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짜 얼굴을 마주보는 것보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모바일 플랫폼 유튜브 안에서 나와 매일매일 컨텐츠로 어떻게 보면은 어, 가족보다도 더 긴밀하게 만나는 사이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부모님들 요즘에 또 맞벌이도 많이 하시고 바쁘다 보니까 아이들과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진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시간들이 적은 것 같아요. 근데 도티티비는 그 친구들에게 있어서 하루 이십 분에 정말 즐거운 경험이자 꼭 지나쳐야 하는 하루의 일상 같은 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얼굴을 마주하진 않지만 저한테 굉장히 친밀감을 느끼고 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혹은 친구들에게도 못할 만한 이야기들을 저한테 하기도 해요. 네, 막 댓글로 오늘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고민이 있고 심지어 부모님이 부부싸움을 했는데 정말 마음이 어땠고 그런 거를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다 털어놔요. 그만큼 도티티비 그리고 도티티비에서 활동하는 저와 크루들은 그들에게 가족 같은, 어떻게 보면 가족보다 더 친밀한 존재로 느껴졌다라는 거죠. 저는 그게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활용할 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일상의 소소한 이제 휴식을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모바일 안에서 해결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학교에서 얼굴을 마주보고 마주보는 사이긴 하지만 영상을 통해서 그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불러주고 그 친구들을 위한 맞춤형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공유하다 보면은 진짜 내가 좋아하는 화면 안에 우리 선생님이 나오네? 라는 걸로 훨씬 더 적극적이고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저도 교육이라는데, 교육이라는 주제에 관심이 있어서 유튜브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네. 자료를 준비해오지는 못했는데, 제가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정규 교육 과정에 있는 학습 목표들을 마인크래프트로 컨텐츠화하고 이제 학생들하고 실제로 학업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을 제작을 했거든요. 네, 뭐 명작 도서 같은 것들을 상황극으로 풀어내기도 하고요. 뭐 교과 과정에 있는 수학 공식들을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퍼즐 형태로 제작을 해서 뭐 여기 띄워주시려고 하나 보네요. 네, 지금은 좀 쉬고 있는데 나오려나요? 네, 영어로 쳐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뭐 밤하늘과 시라고 해서 뭐 초등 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시 같은 것들을 이제 마인크래프트 상황극으로 이해하기 쉽게 풀어내기도 하고요. 네, 뭐 다양한 콘텐츠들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정말 호응이 좋았던 게 학교에서는 어렵고 지루하고 또 공부라는 고정관념에 갇혀가지고 좀 멀리했던 그런 주제들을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의 목소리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의 언어로 풀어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실제로 초반에는 제가 엔터 중심으로 운영하는 도티티비 채널의 마인크래프트 콘텐츠보다 조회수가 더 나오기도 했었어요. 네, 막 몸속 대탐험 이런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해서 어, 초등 과학 이제 교과 학습 목표에 그런 막 몸속의 장기라든지 그 안에 있는 세포의 뭐 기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었었는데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서 해외에서도 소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정말 지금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 컨텐츠 감수성이 무엇인지, 그 주제가 무엇인지 굳이 마인크래프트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네, 어, 만들 수 있을 있음직한 여러분들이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서칭을 하셔가지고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아이들에게 한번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어, 야, 요즘에 유튜브에 이런 포맷의 콘텐츠가 인기고 너네가 많이 본다는데 선생님도 한번 해봤어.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해봤는데 어떤 것 같아? 어, 네가 직접 좋아하고 보는 크리에이터랑은 어떤 면이 다른 것 같아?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대답해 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어? 뭐 누구누구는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유행어도 있는데 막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이제 공유하면서 또 아까 선생님이 발표에 보여주셨지만 유튜브는 또 댓글 기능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어, 요즘 친구들은 실제로 유튜브를 에스엔에스처럼 쓰기도 한대요. 네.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의 링크를 친구들하고 공유하고 댓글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오늘 하루의 일상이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댓글을 통해서 컨텐츠를 이제 학생들과 이제 좀 적극적으로 막 피드백도 주고받고, 뭐 텍스트긴 하지만 오히려 댓글이 굉장히 어, 그 사용자와 그 uploader 간에 끈끈한 뭔가를 만들어주기도 해요. 네, 그 하트도 눌러줄 수 있고요. 막 고정을 해줄 수도 있고 댓글을. 막 그런 걸 통해서 진짜 실질적으로 학생들과 컨텐츠로 소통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여기 떴네요. 구독자도 이제 이십만 명을 향해 다 돼가는데, 뭐 몸속 대탐험은 사백삼십만 뷰, 그리고 바른생활 도티는 막 일상의 그런 법률적인 문제들을 다룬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네, 잠깐 볼까요? 이렇게 막 이벤트도 했어요. 이런 것도 하면 좋겠네요. 뭐 선생님들의 뭐 어떤 뭐 사재를 쓰면 안 되겠지만 뭐 학교와 학교의 예산을 좀 해가지고 이벤트 같은 걸 해가지고 컨텐츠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들을 시리즈로 어, 학생들과 일 편, 이 편, 삼 편 다른 학생들끼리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상황극처럼 만든 거예요. 잠들이라고 저랑 같이 활동하는 크루인데 그 친구가 뭐 전화가 와서 어, 소리도 나네요.
경찰서 전화 왔는데 비서가 요즘 병원에 입원했대.
네, 이거 좀 오그라드니까 듣지 말까요? 네. <laughs> 저도 하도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네, 어휴, 네, 네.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은 영상을 또 막 프로덕션까지 가미해서 만드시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저희는 또 팀 단위로 움직이고 이렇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전문가 분들이 계시니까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는데 혼자 마인크래프트를 만약에 붙잡고 이렇게 만드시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너무 눈높이를 높이 두지는 마시고요. 그냥 한번 해본다. 그리고 그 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너희들이 좋아하는 걸 나도 알고 있어.
나도 할 의향이 있어. 이 정도를 좀 표현해 주시면은 아이들이 아마 도와줄 것 같아요. 네. 요즘에는 아이들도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려요. 마인크래프트 같은 것도 자기들이 직접 촬영해가지고 뭐 이런 퀄리티의 프로덕션은 아니지만 막 앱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자막을 넣기도 하고요. 실제로 콘텐츠를 많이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좀 함께하는 과정을 통해서 선생님도 배우고 아이들도 선생님을 이해할 수 있고 뭔가 함께 협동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참 그런 아이들의 정말 순수하고 어떻게 보면 때묻지 않은 그런 감수성을 자극하는 컨텐츠들, 네. 굳이 교육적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네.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서로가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서로 좀 더 친해질 수 있게 되면은 그 방식을 통해서 이제 많은 학습적인 목표들도 풀어낼 수 있겠지만, 일단은 지금 아이들이 매일매일 소비하고 있는 유튜브라는 플랫폼, 유튜브에 있는 컨텐츠들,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벤치마킹 하시거나 아니면 모니터링 하셔가지고 어, 한번 재미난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재미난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댓글도 받아보고 그 아이들의 댓글에 하트도 눌러줘 보고, 아니면 뭐 반단톡 같은 거 있으면은 거기에 야, 선생님이 오늘 영상 유튜브에 업로드했어, 이거 한번 봐봐 라고 링크도 뿌려주고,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아이들이 미디어를 소비하는 시청 습관, 내 중심에 있는 유튜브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 훨씬 더 친밀한 관계로, 친한 이제 어, 제자와 선생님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친구, 만약에 선생님이 유튜브에 영상 올려주면 어떨 것 같아요? 어. 뭐 마인크래프트 아니더라도 선생님이 뭐 누구야 안녕 이러면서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러면서 막 만들어. 어. 그거를 크리에이터가 아니라 선생님이 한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어, 쪽팔릴 것 같아요.
아, 쪽팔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한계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이런 인식을 좀 깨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그런 걸 하면은 뭔가 좀 위험이 없고 쪽팔린 것 같다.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레퍼런스가 생기고 또 익숙해지는 과정을 통하면 이제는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어, 우리 선생님 처음에는 좀 어색한 것 같았는데 이제는 뭔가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같네? 아니면 이제는 좀 봐줄만 하네? 이런 생각이 들면 좋을 것 같죠?
네.
어. 그래도 선생님이 하는 건 별로야?
<laughs> 네, 어, 아무튼 좋은 의견 고마워요. 쪽팔릴 것 같다는 거. 아주 솔직하네요. 네. 어, 그래서 그 tone and manner도 어, 이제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tone and manner 말고 좀 컨텐츠, 또 영상에서 좀 더 뇌리에 쏙쏙 박히거나 아니면 어, 좀 더 재밌게 소비할 수 있게끔 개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은 이렇게 말하지만 영상 내에서는 톤도 되게 높고 어, 그, 뭐 톤의 고저차도 실, 실제로 뭐 일부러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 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뭔가, 어, 컨텐츠 내에서 내가 매력을 돋보일 수 있게 선생님의 그 일상의 매력 말고요. 진짜 각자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가 있잖아요. 그 탤런트를 좀 아이들과 함께 네, 개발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은 저는 추억 저장소이기도 할 것 같아요. 영상은 항상 남아있을 거고 아이들이 언제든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위해서 뭐 학기 말이나 아니면 뭐 학년을 마칠 때 추억을 담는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이제 차곡차곡 쌓아 놓으시면은 나중에 이제 뭐 시간이 흘렀을 때 그 아이가 성인이 되건 아니면 뭐 다음 스텝으로 진학을 하건 할 때도 언제든 꺼내서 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영상 일기장을 함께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네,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시작할 때 막 너무 번잡하게 생각하고 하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아예 이런 프로덕 훅, 훅 편집도 없었고요. 그냥 제가 말하는 목소리, 그냥 게임하면 이것만 촬영해서 올렸어요. 근데도 사람들이 반응을 해줬고 또 거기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차근차근 발전한 거기 때문에 아, 자막은 어떻게 넣지? 아, 컷 편집은 어떻게 하지? 뭐 배경음악은 어떻게 넣지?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핸드폰 한 대 놓고 거기다가 이제 뭐, 뭐 가지고 계시는 다양한 재능들 아니면 좋아하는 주제들 그런 것들을 그냥 편하게 촬영해가지고 업로드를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게 시작을 해보시면 뭔가 재미도 붙고 다른 영역에도 관심이 생기고 그렇게 차근차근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과정에서 탤런트를 학생들과 함께 해도 좋고요. 네, 뭐 진짜 뭐 썰전처럼 뭐 선생님들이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들 한 한두 명 이렇게 주에 이렇게 뽑아가지고 원탁에 앉아서 뭐 현 시국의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 학교의 분리수거의 문제점이나 우리 학교 급식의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을 재밌게 만들어 보는 거죠. 아이들과의 썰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뭐 기회가 된다면 뭐 학교에서 단체로 방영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요? 뭐 교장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려나요? 네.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자체 컨텐츠를 어, 일선 학교에서 직접 프로듀싱 해가지고 만들고, 아니 방송부가 있는 학교에서는 그렇게 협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막 아이디어가 떠오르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친구들 할 말 있어요? 계속 쳐다보는데? 어, 우리 친구는 유튜브에서 뭐 제일 좋아해요?
저요?
네.
저는 게임 같은 거 많이 봐요.
아, 게임 영상? 도티티비 많이 봐요?
네.
어, 진짜? 도티티비를 볼 때랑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랑 감정이 어떤 것 같아요? 어, 뭐가 달라요?
뭔가 달라요. 어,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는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데 도티티비 볼 때는 무조건 좋아요.
수업 들을 때는? 네. 아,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다? 무조건 좋다. 아, 이야, 이거 너무 고맙네. 네. 안 좋을 때는 왜 안 좋아요? 어려워서? 아니면 지루해서?
뭔가 지루하거나 힘들어서요.
네. 지루하거나 힘들어서? 음, 좋을 때는요? 똑같은 수업인데?
때는 재밌어서요.
네. 재밌어서? 맞아요. 이게 되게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제가 생방송도 가끔 하거든요. 근데 생방송은 보통 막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이때 해요. 프라임 타임에. 근데 물어봐요. 아, 도대체 티비에 그렇게 많은 채널들이 있고 거실만 나가면 큰 브라운관이 있고 또 막 연예인들 나오는 콘텐츠도 있는데 왜 도티티비를 이 시간에 생방송에 그것도 들어와서 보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들의 대답은 되게 단순해요. 이게 제일 재밌대요. 네. 그러니까 내가 채널 선택권이 없어서 거실에서 티비를 안 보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이들의 세상에서는 가장 재밌는 게 그냥 유튜브에 있어요. 네. 다 깔아놓고 네가 제일 보고 싶은 거 봐. 영화관 가도 되고 티비 봐도 되고 유튜브 봐도 돼. 라고 할 때 아이들은 유튜브를 선택하고 도티티비를 선택한다는 거죠. 제가 제 입으로 하니까 이상하네. 네. 아무튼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플랫폼에 대한 이해, 그리고 지금 십 대들의 컨텐츠를 소비하는 시청 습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유튜브에서 아이들과 소통을 하는 게 진짜 의미 있는 일이고 그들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일이구나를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래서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게 항상 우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컨텐츠는 우리 선생님이 올린 영상은 재밌어, 무조건 재밌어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시면 되게 재밌는 경험이지 않을까. 네. 그리고 그런 영상들이 누적되고 쌓이면은 어, 진짜 나중에 어, 아이들과의 뭐 다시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 아주 소중한 추억이 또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우리 가운데 있는 친구는 안 물어보면 섭섭할 것 같아가지고 어, 도티가 만약에 선생님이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인데? 왜요?
뭔가 선생님이랑 다르니까요.
어, 어떤 면이 달라요? 선생님도 저랑 나이도 비슷할 텐데? 저 나이도 많아요. 서른세 살이야. 알죠? 어. 아, 죄송해요. 아, 네, 그런 게 아니에요. 네, 네. 어. 어. 그, 어떤 면이 그렇게 느껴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어렵나? 어, 그러면은, 도티가 우리 친구한테 말하는 방식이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선생님보다. 어, 그리고 도티가 우리 친구한테 매일매일 주는 경험이 항상 즐거움을 주는, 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음, 내가 다 대답을 했네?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대답하는 것 같은데. 네. 어, 그러니까 참 이상하죠. 더 가까이서 자주 보고 실제로 얼굴도 마주하는데 아이들은 왜 크리에이터들을 더 좋아하고, 어, 선생님한테는 조금 더 거리감을 느낄까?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그런 관계의 정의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해소할 수 있는 방식으로 또 유튜브를 활용하시고 컨텐츠를 기획을 하신다면, 어, 물론 백 퍼센트 도티처럼 항상 즐거움을 주는 역할을 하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더, 네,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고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저도 참 선생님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어요. 이 마인크래프트가 또 교육적인 목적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실제로 education 이제 에디션이 있어요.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유통을 하는 교육 목적의 마인크래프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활용해서 또 진짜로 막 학원 같은 걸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막 태권도 학원 다니듯이 그런 생각도 해보기는 했거든요. 네. 어, 그만큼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이 즐겁게 활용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가 도처에 깔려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요즘에는 어, 어플리케이션, 모바일로 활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도 되게 게임과 접목해서 나온 그런 교육적인 앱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활용하셔가지고 교과 과정과 맞다면, 네, 컨텐츠로 만들어서 이제 업로드도 해보시고 그거를 실제로 플레이하시는 중계 같은 거를 선생님들의 목소리로 해보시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또 요즘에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그런 실험 영상 있잖아요. 조금 자극적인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좀 걸러서 실제로 많은 학생들의 호기심을 충족시켜준다거나 과학적인 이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범위에서 그런 것들도 뭐 실제로 탤런트가 되셔가지고 막 재미난 목소리와 표정과 몸짓으로, 네, 뭐 우스꽝스러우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컨텐츠도 해보시면은 되게 되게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선생님들하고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뭐 부탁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손 들고 얘기해 주실래요? 어, 네.